전무님이 이쪽 바닥을 떠나셨어도 다 아시는 거니까.
왼쪽 이미지에서 노란색으로 표시된 두 구간의 스펙트로그램을 비교하면 형태가 완전히 일치함이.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생성이 된 가짜 녹취냐 아니면 진짜 김새론 씨의 녹취냐. 가로세로 연구소의 김세의 대표가 기자회견을 통해 공개한 녹취로 인해서 촉발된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대 오늘 이 시점의 기술력이 내가 무슨 전문 첩보업자의 무슨 씨발 사기꾼도 아니고 내가 뭐 오만 불짜리 프로그램을 사갖고 이걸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어?
음. 음. 네.
막말로 에이아이 했다고 칩시다?
음.
그 죽은 사람 목소리 갖고 장난치는 거 재수없지 않나?
객관적인 정황들로 볼 때 해당 녹취는 가짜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녹취 제공 당사자인 뉴저지 사기꾼을 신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와 연락 자체를 한 적이 없었던 사월 이십일 이진호와 뉴저지 사기꾼 간의 통화 녹취를 가세연 김세의 씨가 공개한 바 있습니다. 애초에 통화한 적이 없으니 존재할 리가 없는 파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학습을 통해서 백 퍼센트 만들어진 음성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채널 삭제를 걸고 김세의 씨에게 공개 검증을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김세의 씨는 이와 같은 요청에 대해서 그 어떠한 답도 내놓지 못했습니다. 조작을 엿볼 수 있는 또 다른 정황도 있었습니다. 바로 고 김새론 씨의 녹취 내용입니다. 가세연에서 공개한 녹취에는 중학교 이 학년 때 김수현 씨와 관계를 가졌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너 그때 걔랑 성인 되고 한 거냐?
아, 그 새끼랑 처음 한 게, 아, 중이 겨울방학 때 했죠.
아, 중이?
그것도 씨발 지금 생각하면 당했다고 해야 되나?
여기서 중학교 이 학년 때라는 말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김새론 씨의 카톡에 기재되어 있는 김수현 씨와의 열애 시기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입니다. 김새론 씨는 이천 년생으로 이천십오 년이면 중학교 삼 학년 열여섯 살 때의 나이입니다. 그런데 해당 녹취에서는 어찌된 일인지 김새론 씨가 중학교 이 학년 때 김수현 씨와 관계를 가졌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대체 중학교 이 학년은 어디에서 나온 말일까? 바로 이 부분이 김세의 씨의 허위 조작을 밝힐 수 있는 핵심적인 단서였습니다. 저는 앞서 이 뉴저지 사기꾼이 당사자가 원하는 바대로 녹취를 만들어서 보낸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관계를 가졌다는 말은 사실 그 어느 곳에서도 나온 바가 없는 내용입니다. 딱 한 군데, 바로 가세연의 김세의 씨만이 언급한 시기였습니다.
이게 열여섯 살입니다. 그때 이제 부지석 변호사님이 약간 당황하셔서 열일곱 살이라고 하셨는데 열여섯 살이고요. 생일이 지나기 전이었으니까 만으로 열다섯 살. 이 당시가 중학교 삼 학년 때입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만으로 열다섯 살, 한국 나이로 열여섯 살. 여러분들 주변에 중학교 삼 학년 애들 한번 보세요. 애기들입니다. 애기들. 중학교 삼 학년이면. 심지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사귄 거예요. 이 카톡은 중학교 삼 학년 때지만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사귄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이면 그게 애기들이지.
그렇다면 김새론 씨의 나이에 왜 이런 변화가 생겼던 걸까? 김세의 씨는 윤석열 나이를 언급하면서 김새론 씨의 나이를 고무줄처럼 줄여왔습니다.
열아홉 살이래. 아니, 김수현 소속사는 아직도 문재인 정부 때 살고 있어요? 윤석열 정부가 되면서 저게 다 십팔 세로 바뀌었고 만으로 치면 십칠 세까지 떨어집니다. 왜냐? 김새론 씨는 칠월 삼십일일생입니다. 그런데 지금 두 살을 깎아먹은 거예요. 두 살을. 의도적으로 나이 많은 사람인 척. 이런 거 장난질 누가 하는 걸까요?
실제로 윤석열 나이로 한 살을 더 줄이면 이천십오 년에 김새론 씨의 나이가 열다섯 살이 됩니다.
이 사진 보세요. 그냥 애기입니다. 애기. 자, 이게 바로 열다섯 살 때 사진이랍니다. 이때 사귀었대요. 아니, 중학교 이 학년한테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사실 윤석열 나이로 한 살을 줄여도 학년 자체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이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식조차 부족한 김세의 씨가 김수현 씨에게 더욱 악의적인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김새론 씨의 나이를 줄여왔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 뉴저지 사기꾼의 자료를 통해서 이 인물이 얼마나 맞춤형으로 해당 녹취를 제작해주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김세의 씨가 지난 삼월 공개했던 김수현 씨와 김새론 씨가 이천십육 년도에 나눴다는 카톡에서는 두 사람이 아예 입맞춤조차 하지 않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본인들이 공개한 각각의 자료들이 오히려 열애 기간에 대해서 엇갈린 주장을 내놓고 있는 셈입니다. 신빙성 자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기본적인 정황 자료들만으로는 백 퍼센트 단정 짓기는 어려웠습니다. 객관적인 자료 검증이 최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게 아닙니까? 그래서 업체에 녹취 파일의 분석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일단 두 가지 파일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 파일은 구 분 이십육 초 분량의 녹취 파일입니다. 뉴저지 사기꾼이 김수현 측에 보낸 파일로 뉴저지 사기꾼과 김새론 씨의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녹음을 하다가 소리 때문에 이쪽 스피커와 스피커를 대야 돼서 이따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택시가 늦게 와서 너무너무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두 번째 파일은 사십오 초 분량의 녹취 파일입니다. 이 뉴저지 사기꾼이 제게 보내온 파일로 뉴저지 사기꾼과 김새론 씨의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아, 정말 죄송해요.
왜 이렇게 늦었어?
아니, 여기 뉴저지로 들어오는 터널 있잖아요.
아이고, 왜 이렇게.
아, 잠시만요. 그렇게 하면 그 인간들은 조회수요.
이 두 가지 파일을 비교 분석해달라라는 의뢰를 했습니다. 김수현 측에 보낸 녹취 파일이 최초의 자료라는 점에서 대조군으로 의미가 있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이랬습니다. 자, 두 파일의 위변조 여부를 분석해봤습니다. 위 이미지는 의뢰 파일에서 재생되는 전체 녹취의 스펙트로그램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 차 녹화로 인해 음질 일부가 저하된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으나 파일 전체에 걸쳐 지속되는 남성과 여성의 대화에서 주파수 대역이 일정하지 않게 분포하는 양상은 분석 시 유의해야 할 사항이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위 이미지는 의뢰 파일의 일 분 십삼 초부터 일 분 이십오 초까지 구간에 대한 스펙트로그램이다. 여성, 즉 김새론 씨의 발화가 처음 시작되는 일 분 십삼 점 오 초 직전에는 잔향을 동반한 주변 사람들의 소리가 노란 영역에 걸쳐 나타나지만 이후 갑작스럽게 해당 소음이 사라지며 여성의 발화가 시작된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택시가 늦게 와서 너무너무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자연스러운 환경 변화로 보기는 어렵고 대화 편집에 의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 또한 사라졌던 잔향이 있는 주변 소음이 일 분 이십삼 점 사 초 부근에서 다시 등장하는 점 역시 불과 십 초 남짓한 대화 구간에서는 자연스럽게 발생하기 어려운 현상으로 이 역시 편집에 의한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된다.
너무너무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잘 지내? 네네.
본 문단은 일 분 십삼 초부터 일 분 이십오 초까지의 구간의 스펙트로그램 이미지를 기반으로 챗지피티가 직접 시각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또한 일 분 이십삼 초 부근에는 다시 고주파 성분을 포함한 배경소음이 뚜렷하게 등장하는데 이전 구간과는 음향 연속성이 단절된 형태로 짧은 시간 이내에 동일한 공간에서 발생하기 어려운 비자연적인 전환으로 보인다.
너무너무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따라서 첨부된 이미지상에는 편집 또는 조작이 있었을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명확한 시각적 정황이 존재한다고 판단된다. 위 이미지는 일 분 사십칠 초부터 일 분 오십팔 초까지의 스펙트로그램입니다. 이전 구간과 마찬가지로 약 삼에서 십일 킬로헤르츠 대역의 잔향성 주변 소음이 감쇄되는 현상이 다시 한번 나타납니다.
네. 아니, 그래도 옛날에 정부면 지금도 정부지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주변 소음에 잔향이 존재한다는 것은 해당 녹음이 울림이 발생할 수 있는 비교적 넓은 실내 공간에서 이루어졌음을 시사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동일한 공간에서 녹음된 화자의 음성이라면 약하게라도 공간의 잔향이 포함되어 있어야 자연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구간의 여성 발화는 잔향이 전혀 없는 건조한 음색으로 녹음되며 주변 소음의 공간감과 명백히 이질적인 특성을 보입니다.
저 정말 죄송한데 사천오백 불만 좀 빌려주세요.
일단은 나는 가지고 왔어.
네네.
알티 육십은 실내에서 소리가 반사되어 감쇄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한 값으로 음향의 공간적 특성과 편집 여부를 판단하는 물리적 지표로 활용이 됩니다. 위 이미지는 동일한 음성 파일에서 추출한 배경소음 구간과 여성 발화 구간의 파형을 나타내며 각각의 알티 육십은 삼 점 칠공구 초와 일 점 공일육 초로 측정됐다. 이와 같은 결과는 두 구간 사이의 공간 잔향 특성이 뚜렷하게 상이함을 보여준다. 배경소음은 삼 점 칠 초에 달하는 긴 잔향을 보이며 울림이 큰 실내 공간에서 발생한 것으로 판단이 되는 반면 여성의 발화는 일 초 수준의 짧은 알티 육십 값을 보이며 잔향이 거의 제거된 건조한 특성을 띈다. 같은 환경에서 연속적으로 녹음이 되었다면 이처럼 큰 잔향의 시간 차이가 발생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며 이는 주변의 소음과 여성의 발화가 편집 또는 삽입에 의해서 생성되었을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한다. 위 이미지는 의뢰 파일의 이 분 팔 초부터 이 분 삼십이 초 구간의 스펙트로그램을 나타냅니다. 이전 구간과 마찬가지로 잔향을 포함한 주변 소음이 감소하는 현상이 확인되며 특히 주목할 점은 남성의 발화 시에만 약 팔에서 십 킬로헤르츠 대역의 잔향성 주변 소음이 존재하다가 여성의 발화가 시작되자마자 급격하게 감소하는 현상이다.
그 돈을 어- 갑자기 왜 쓰는지는 솔직히 나는 물어보고 싶거든, 너한테.
제가 여기서 돈을 뽑는 것도 조금 한도가 있는 것 같고.
이와 같은 변화는 이미지 내 초록색 화살표의 이동에 따라 스펙트로그램 형상이 명확하게 달라지는 모습을 통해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해당 구간에서 편집이 이뤄졌을 가능성을 매우 높게 시사하는 정황으로 판단된다. 알티 육십을 분석한 결과 남성의 발화 구간은 이십사 점 구육사 초, 여성의 발화 구간은 팔 점 일일오 초로 측정된다. 같은 공간에서 연속적으로 녹음된 대화라면 알티 육십 값은 대체로 유사해야 하지만 이처럼 잔향 시간이 세 배 이상 차이나는 경우는 매우 이례적이다. 잔향 시간의 불일치는 음향적 일관성이 결여된 상태를 의미하며 이는 일반적으로 녹음이 서로 다른 공간에서 이뤄졌거나 특정 구간에만 리버브 효과가 조정되었거나 발화 자체가 편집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구성된 정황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할 때 두 발화가 동일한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이뤄진 대화로 보기 어렵다. 편집 또는 다른 공간에서 각각의 녹음 파일이 결합된 정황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 사 분 사십삼 점 오 초 구간과 사 분 사십구 점 팔 초에서 사 분 오십삼 초 삼 초 구간에는 여성이 바닥을 떠나셨어도 다 아시는 거니까 라고 말하는 동일한 발화가 반복되어 존재한다.
좋은 오빠고 바닥을 떠나셨어도 다 아시는 거니까 전무님이 이쪽 바닥을 떠나셨어도 다 아시는 거니까. 네. 솔직히
왼쪽 이미지에서 노란색으로 표시된 두 구간의 스펙트로그램을 비교하면 형태가 완전히 일치함이 시각적으로 확인된다. 의뢰 파일의 특성상 해당 현상이 단순한 녹취의 반복 재생에 의해 우연히 발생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사 분 사십 초 구간 직전에는 여성이 좋은 오빠라고 말을 하고 있으며
좋은 오빠고 바닥을 떠나셨어도 다 아시는 거니까.
사 분 사십구 점 팔 초 구간 직전에는 전무님이 이쪽이라는 발화가 존재하는데,
전무님이 이쪽 바닥을 떠나셨어도 다 아시는 거니까. 네. 솔직히
이처럼 두 구간의 문맥이 상이하다는 점은 동일한 발화가 반복 재생된 것이 아니라 두 구간 중 하나가 편집을 통해서 삽입되었음을 시사한다. 특히 사 분 사십 초 구간은 스펙트로그램상 명확한 절단면이 존재하고 발화 연결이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반면 사 분 사십구 초 팔 초 구간은 전무님이 이쪽 바닥을 떠나셨어요. 다 아시는 거니까 라는 문장적, 음향적 자연스러움이 유지되고 있다. 이와 같은 정황을 종합해서 볼 때 사 분 사십 초 구간은 편집을 통해 삽입된 것으로 판단이 되며 앞선 좋은 오빠고 라는 발화와 인위적으로 연결된 조작 정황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다. 육 분 십오 초에서 육 분 십육 초 사이에는 여성의 발화가 진행되는 도중 갑작스럽게 등장했다가 사라지는 남성의 발화가 청취된다.
조금 뭐 빚을 받는 것도 너무 어렵고 그래서 지금
해당 발화는 지금 뱉을까로 들리며 가파른 절단면이 보이는 스펙트로그램 이외에도 여성의 화자가 이에 반응하지 않고 발화 그대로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특징적이다.
너무 어렵고 그래서 지금
이는 편집이 개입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칠 분 이십칠 초에서 칠 분 오십이 초 구간에서는 주변 음악 소리가 들리다가 여성의 발화가 시작되면서 음악 소리가 사라지고
어, 잠시만요.
칠 분 사십팔 초부터 다시 주변 음악 소리가 들린다.
잠깐만요. 가루만 좀 먹을게요. 잠깐만요.
이전 구간과 마찬가지로 여성의 발화가 시작되면 기존 소음이 사라지거나 주파수 및 스펙트로그램이 감쇄되고 잔향 시간이 변화하는 특징을 나타내고 있다. 여기에 더해 여성 발화 중에도 비정상적인 주파수 감쇄가 확인이 되는데, 이런 현상들 역시 편집에 기인했을 가능성이 높으며 청취 분석과 시각적 스펙트로그램 분석을 종합하여 편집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 딥 보이스 및 음성 변조 사용 여부. 의뢰 파일에 포함된 여성의 발화에는 편집이나 주파수 관련된 음향적 조작 정황은 일부 확인이 되었으나 에이아이 기반 딥 보이스나 음성 변조 기술이 적용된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다. 반면 남성의 발화에서는 딥 보이스로 의심되는 구간이 한 곳 확인되었다. 오 분 이십팔 초부터 오 분 삼십이 초 구간에는 남성이 뭐야 그럼 미성년자 때 사귄 거야 라고 질문하는 발화가 존재한다.
뭐야? 누가? 미성년자 때 사귄 거야?
이 구간에서는 음성 변조 또는 딥 보이스 사용 시 흔히 청취되는 저주파 대역이 과도하게 강조된 부자연스러운 음향적 특성이 확인된다. 또한 딥 보이스로 의심되는 구간은 위 문장에서 괄호로 표시한 그 다음부터는 명 구간으로 음성 변조에서 음도를 내릴 경우 들을 수 있는 저주파 대역의 특징이 청취되었다. 교차 검증을 위해서 딥러닝 기반 음성 분석 모델을 활용한 결과 딥 보이스로 의심되는 발화와 일반 발화 간의 유사도는 잡음 제거 전 영 점 일구육오, 잡음 제거 후 영 점 삼공팔구로 측정됐다. 잡음 제거를 통해 유사도가 다소 상승하였으나 동일 화자의 경우 기대가 되는 영 점 칠오 이상의 범위에는 미치지 못하며 두 발화 간에는 여전히 화자 고유 음향적 특성에 유의미한 차이가 존재한다. 이러한 결과는 해당 발화가 에이아이 기반 합성 또는 음성 변조 기술에 의해 생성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정황으로 해석이 된다. 위변조 여부 분석에 대한 결론. 의뢰 파일의 녹취에 대한 다각도 정밀 분석을 한 결과 파일 전반에 걸쳐 편집의 흔적이 확인되었으며 특히 남성과 여성 간의 대화 흐름이 편집을 통해 인위적으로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된다. 또한 일부 구간에서는 음성 변조 또는 에이아이 기반 음성 사용의 정황도 포착되어 해당 구간에서 인위적인 음성 변조가 개입되었을 가능성 역시 높은 것으로 평가된다. 딥러닝 기반 화자 식별 모델을 이용한 결과 대조간 파일 남성의 화자 유사도를 분석한 결과 cosine similarity score는 영 점 영팔팔육으로 측정이 되었으며 이는 모델 기준상의 동일 화자로 보기에는 유사도가 매우 낮은 수치에 해당한다. 일반적으로 영 점 칠오 이상의 점수는 동일 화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우로 해석되며 본 결과는 기준에서 명확하게 벗어나는 수치다. 따라서 본 딥러닝 기반 비교 분석 결과에 따르면 동일 화자의 발화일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판단된다. 동일인 여부 분석에 대한 결론. 김수현 측에 보낸 영상 내에서 재생이 되는 남성의 음성과 이진호에게 보낸 파일 내 남성 음성 간의 동일인 여부에 대해서 다각도로 비교 분석한 결과 두 남성은 동일인일 가능성이 매우 낮은 것으로 판단된다. 화자의 음도 비교 분석 및 주파수 formant 비교 분석 결과를 종합하면 의뢰 파일의 남성과 대조 파일의 남성이 동일인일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판단된다. 앞서 검증한 음성 파일의 결과는 이랬습니다. 먼저 곳곳에서 편집한 흔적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인위적으로 음성을 편집한 대목도 발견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단어를 복사 붙여넣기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더욱이 김새론 씨라고 주장하는 여성 음성의 경우에는 부자연스러웠고 기계적인 특성까지 보였습니다. 에이아이 음성의 개입 여부가 지적됐던 대목입니다. 두 번째 파일의 경우 역시 편집뿐만 아니라 조작의 흔적까지 발견됐습니다. 다만 김새론 씨라고 주장하는 여성의 음성에서는 에이아이 의혹 지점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앞서 언급했던 대로 첫 번째 음성에서는 에이아이가 아닌 대역을 썼을 가능성이 높은 이유입니다. 더욱 의아한 사실은 첫 번째 음성과 두 번째 음성 간의 남성이었습니다. 저는 애초에 이 인물이 뉴저지 사기꾼이란 같은 인물로 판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검증에 들어가니 동일인일 가능성이 극히 낮았습니다. 이는 뉴저지 사기꾼이 혼자가 아닌 팀 단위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엿볼 수 있는 정황이었습니다. 여성 대역과 남성 이인의 음성의 흔적이 발견이 됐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 뉴저지 사기꾼이 보낸 두 파일에서 진실을 찾기는 어렵다. 편집과 조작으로 범벅이 됐던 파일이다. 이래도 믿으시겠습니까? 너무나도 명확한 자료 앞에서 우리 김세의 씨가 과연 어떤 대답을 내놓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세의 씨, 제가 저의 통화 녹취 조작에 대해서 채널 삭제빵을 제안드리지 않았습니까? 왜 회피만 하십니까? 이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진실은 더디지만 반드시 밝혀집니다. 감사합니다.